예, 오늘은 십일월 오일 일요일입니다. 마지막으로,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, 아, 능이 자리를 한번 찾아서 나와 봤는데, 아직까지 뭐 능이는 조그만 거 하나 보긴 봤어요. 먹버섯 몇 개 하고. 근데 뭐 카메라로 담을 그럴 상황도 안 되는 것 같아서 계속 찾아보면서 이제 하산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자, 여기 이제 이 느타리 같이 생겼는데 참부채 버섯입니다. 느타리보다 향이 좋고 좀 질긴, 예, 그런 느낌이 있어. 질기다 하는 거 그러니까 식감이 좋다는 거죠, 느타리보다. 지금 여기 한 뭉탱이 있는데 저 아래 또 나무에 잔뜩 붙어 있어요. 저기 보시면, 자, 나무 반대편에도 이렇게 한 다발 붙어 있고, 저쪽은 뭐 비를 맞아 그런지 어제 비가 왔거든요. 약간 여긴 삭았는데 저 아래 보시면 엄청 많습니다. 또 자, 여기 보시면 전부 참부채 버섯이거든요. 뭐 벌레가 뜯어먹은 것도 있고 좀 삭은 것도 있지만 비교적 상태가 양호합니다. 약간 폈지만 이건 뭐 썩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아주 양호해요. 저 아래까지 쭉 붙어 있네요. 아, 꽁 대신 닭이라고 했나요? <laughs> 능이 대신 느타리 참부채 버섯으로 오늘은 뭐 어느 정도 목표량을 채울 것 같습니다. 네, 계속 또 내려가면서 하산하면서 어, 진행할 게 있으면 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